법사위 간사인 정점식 의원입니다. 7월 21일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의 피의자로 수사를 받고 있는 송영길 전 대표의 보좌관이었던 박모 씨가 정당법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기소되었습니다. 보좌관 박모 씨는 사업가 김모 씨로부터 경선 캠프 자금 명목으로 5천만 원을 수수한 뒤 캠프 내 다른 자금과 합쳐 윤관석 의원에게 국회의원 교부 명목으로 6천만 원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러한 상황 속에 두 번에 걸친 자진 출두 정치쇼를 선보인 송영길 전 대표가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장모 사건 등과 관련 허위사실을 유포하였다며 공직선거법 위반 및 정당법 위반 혐의로 고발장을 접수하겠다고 합니다. 한때 공당의 대표를 역임한 인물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기는커녕 이성마저 잃은 채 본인을 중심으로 결집한 범죄 집단의 사법 리스크를 황당하고 비열하기 짝이 없는 세 번째 정치쇼로서 풀어보려는 악랄한 모습을 보인 것에 대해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. 본인을 둘러싼 온갖 사법 리스크를 꼼수로 덮으려 시도하는 민주당 전 현직 대표들의 행태, 국민들의 실망감과 분노는 이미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. 송영길 전 대표 관련 의혹은 수사와 재판을 거쳐 확인될 사안입니다. 뻔히 보이는 정치쇼에 속을 국민은 없습니다. 차분히 수사에 협조하는 것이 지금 송영길 전 대표와 민주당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. 이상입니다.